안녕하세요. 해외 유학 수준 3D 애니메이션 온라인 교육기관 애니트라이브 장영수 원장입니다. 실제로 수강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유용한 무료 오프라인 행사들을 자주 진행하기로 유명한 애니트라이브 무료 행사들은 어떤 마인드로 운영이 될까요? 저희는 홍보 목적의 보여주기식 회식이나 커뮤니티 행사는 사양합니다. 겉으로 보기에 화려함보다는 수강생들을 위한 실속과 편리함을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소규모로 최소 2개월에 한 번씩은 실무자, 재학생, 졸업생, 그리고 휴학생들까지도 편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꾸준한 자리 제공을 목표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7월에는 무료 애니메이터 부트캠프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7월 19일 금요일 수강생들의 작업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픽사나 디즈니 스튜디오에서 애니메이터들이 근무하듯이 효율적으로 작업을 하고 피드백을 daily처럼 서로 주고받는 릴레이식 작업 및 피드백 시간을 갖는 부트캠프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하루를 한 달처럼 효율적으로 작업하고 모르는 사람들과 효율적으로 피드백을 주고받아서 자신의 실력을 최대치로 올릴 수 있는 귀중한 경험을 해보고 싶으시면 꼭 참여하실 것을 권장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온라인 캠퍼스 스케줄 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애니트라이브 수강생들은 정규 라이브 수업 외에도 매달 무료로 다양한 특강들을 라이브로 자유롭게 온라인으로 청강하실 수 있습니다. 7월 첫 번째 특강은 7월 13일 토요일 온라인으로 진행될 예정이며 제목은 CG 합성 경력 20년차 컴포지터 실무자가 알려주는 취업 설명회로 다양한 유명 작품들에 참여를 한 팀장급 실무자분께서 작업 실무 경험 그리고 compositor로 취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들에 대한 세부적인 설명을 해드리는 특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외 유학 수준 3D 애니메이션 교육기관 애니트라이브에서는 항상 높은 quality의 교육과 양질의 취업률로 여러분들에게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교육 되세요.